390번째 시가 되겠습니다. 지옥은 있다. 너무 이런 내용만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정말 죄송스러운데 어떡합니까? 그렇게 느껴지는 것을 또 쓰는 게 시고. 죽어서 지옥 가는 게 아니다. 지상 도처에 지옥이 널려 있다. 용케 지옥에 안 빠지고 살 방도는 없다. 남녀노소 부자 빈자 상관없이 지옥은 평등하다. 지옥도 마음이 버텨내기 힘든 진짜 지옥이 있고 생각하기 나름 지옥도 있다. 일체유심조, 이게 불교에서 말하는 거죠. 모든 것은 마음의 조화에 달려있다, 이런 얘기 아닙니까? 지옥도 생각하기 나름이라도 정말 통 적응이 안 되네요. 적응하기 쉽지 않아요. 3분 한 번입니다. 분명히 말하지만 천국은 없고 지옥은 있다. 천국은 희망사항일 뿐이고 지옥은 현실이다. 아마 정도는 덜해도 부자도 삶이 천국만은 아닐 거다. 얼마나 짜증나면 못된 갑질하면서 스트레스 풀겠냐. 남보다 좋은 집에서 잘 처먹고 잘 처입는다고 천국에서 사는 건 아닌 게다. 남들 하는 모든 게 눈에서 벗어나니 이걸 참고 봐줄 수가 없는 것. 요게 스트레스야. 요게. 그지? 가진 놈들은. 우리 같은 보통인들이 겪는 지옥은 다름 아닌 그런 갑질을 끊임없이 만나야 한다는 것. 그지? 오늘만 만나는 게 아니죠. 내일도 만나야 되고 모레도 만나야 되고 글피도 이번 주 내내, 이달 내내, 금년 내내, 앞으로 3년 또 내내. 천국은 갑질 연놈들이 없는 것? 글쎄, 그럴까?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그죠? 갑질이 없다고 바로 천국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참 천국이 되어야 할 기본 그 요건이 참 쉽지 않네요. 죽어서 지옥 가는 게 아니다. 지상 도처에 지옥이 널려있다. 영케 지옥에 안 빠지고 살 방도는 없다. 남녀노소 부자 빈자 상관없이 지옥은 평등하다. 지옥도 마음이 버텨내기 힘든 진짜 지옥이 있고 생각하기 나름 지옥도 있다. 일체유심조. 지옥도 생각하기 나름이라도 정말 통 적응이 안 되네. 한번 적응해보세요.